야, 이거 채팅 속도 1분 맞나 진짜?
지금 5,500명이 보니까
와,
5,500명이라고? 우와! 아이고, 후원 2,000원 감사합니다.
TBUS님 후원 2,000원 감사합니다.
형, 야, 7,000명이라고?
7,000명. 와,
와, 7,000명이라고? 8,000명 보고 있다고? 너무 내가 못나 보이는 것 같아가지고 찐텐으로 할 거니까 방송 재미없어도 그냥 그러니 해라,
맞짱님 후원 2,500원 감사합니다. 재민이 형 인사해줘.
한 명 컷.
알겠지?
요호이님 후원 1,000원
소리만 끌게요.
9,000명 돌파라고?
9,000명은 아직
아, 자기장 좀 들어가자 좀. 아.
킬했는데.
킬하고 계세요?
조용하세요, 조용하세요.
배그기야꿀님 후원 3,000원 감사합니다.
네네.
8kill?
소영곤드님님 후원 2,000원 감사합니다. 오빠 오늘 잘생겼네.
해퍼!
진풍두박 후원 2,000원 감사합니다.
아, 킬내기 한 판만에 끝나면 안 돼. 지금까지 그런 사람 한 번도 없었단 말이야.
12.
아, 자기장 진짜.
5kill하고 1등하면 끝나겠네.
네?
이론님 후원 2,500원 감사합니다. TMI 강태민은 70kill을 두 판 컷낸 적도 있다.
TMI, 강태민은 70kill을 두 판 컷 낸 적도 있다. 70kill을 두 판? 핵이네, 핵. 저 핵 유저랑 상대 안 해요.
JH 1등 하면 3만원.
이번 판 3kill 이상 1등 하면 3만원. 거의 뭐 안 준다는 마인드네. 야, 형 지금 진지하게 하고 있으니까 방해하지 말고 게임에 집중해라, 알겠지? 13kill이라고? 13kill이라고? 13kill이에요? 게임 집중해요.
네.
건방지게 막.
화이팅.
아, 아깝다.
아, 한 판만 못 끝냈나? 아, 2kill 남았네.
형 1점 남았는데.
뭐라고?
태민님 1점 남았다.
어?
버그예요, 버그.
1점 남았다고요?
네.
왜? 왜?
16킬에 치킨.
16kill에 치킨 먹었어? 16kill에 치킨을 먹었다고?
네.
25kill 내긴데 한 판 만에 24kill을 한 거야?
네.
여기서 제가 3kill 먹으면 끝나요. 맞죠?
그냥 1kill만 먹어도, 아, 3kill 먹고 죽, 아예 그렇게?
네, 마이너스가 있어가지고.
뭐 더 완전한 승리를 원하신다면.
자, 여기서 이제 3kill 하면 끝나거든요?
후원 2,500원 감사합니다. 오빠 헤드셋 무슨 일이야? 우리 로이트는 헤드셋 협찬비 값좀 정부와 후원을 환영합니다.
잠깐만. <laughs>
다 끝나간다. 끝나기 전에 화면에 하나 남겨면 나중에 방송에서 뵐게.
어디 갔지?
아, 지금 태민님이 쓰고 계시는 장비가, 모든 장비가 벤큐 조이 겁니다.
아, 근데 저도 이거 처음 써보는데, 네, 모니터가 되게 부드럽네.
아, 처음 써보세요? 아, 모니터 이거는 넘사벽이에요. 이거는 FPS 모니터 중에 이게 제일 좋은 거예요.
이거 저도 협찬 되나요?
내가 물어볼게요.
이거 한 대 한.
네, 알겠어요. 그거 한번 제가 물어보겠습니다.
좋네요, 이거. 모니터가 기가 막히네.
모니터 좋아요, 거기. 마우스도 좋죠, 근데.
마우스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제 손에 딱 알맞는데, 딱. 근데 이 키보드가 좀 좋은 것 같긴 한데, 키보드가 부드러워요, 되게.
키보드가 되게 뭔가 누른 듯 안 누른 듯 되게
뜨뜨님 후원 2,000원 감사합니다.
네.
부드럽잖아요, 맞죠?
미리
키보드가 되게 손에 무리가 안 가네요, 딱.
맞아, 맞아.
10초 뒤에 죽는다. 햄찌로드님 후원 2,000원 감사합니다.
아, 형님 끝났어요. 형님, 재민님.
저기요?
잠깐만, 잠깐만.
끝났어요.
어?
끝났어요, 끝났어. 끝났어.
게임 팬과 소통하는 롤큐플레이.
일단은 1시간 만에 끝났는데 얘들아, 뭐 약간 좀 민심을 볼까? 그 태민이랑 듀오 해가지고 한번 치킨 한번 먹는 거 볼래? 어떻게? 이거 뭐 태민이만 괜찮으면은.
아, 저는 무조건 콜이죠.
어디 태민 괜찮으세요?
저는 영광이죠.
너무 너무 빨리 끝나가지고 듀오 가는 게 낫겠지, 맞지?
재민님
재민이 형 이거 김블루님 보고 있어. 야, 뭐 씨. 아까는 뜨뜨 형이 보고 있다 그러고 지금은 김블루님이 보고 있다고. 나중에 대통령도 본다 그러겠다. 씨.
로보이님 후원 2,000원 감사합니다.
짤 좀 주워 먹고 막 이런 식으로.
오케이, 오케이. 대통령님 보고 있다고? 아, 지금 대통령님 보고 있대요.
주석!
<laughs> 김정은이 보고 있다고? <laughs> 피카소가 보고 있어. 트럼프가 보고 있어. 철구 형 보고 있어. 철구 형님 저녁 안 했나?
다 나왔네.
후원
저희 엄마가 보고 있어요.
2,000원 감사합니다. 형 타노스도 보고 있.
오케이, 먹여드릴게요.
오케이. 엘사도 보고 있다고? <laughs> 엘사, 트럼프, 대통령, 뜨뜨님, 김블루님. 또 누구 보고 있냐? 어?
차 타고 올라오세요.
네, 알겠습니다.
저 잘 따라오시면 돼요.
네.
네, 갑시다.
네.
제 뒤로 따라오시면 돼요.
네.
네, 오케이, 따라오세요.
네, 알겠습니다.
오른쪽 꺾을게요.
네. 저 잘 따라가고 있죠? 네.
잠시만요.
뭐라고요?
잠시만, 저기 적보에 이번에 잡았어요.
네.
따라오세요.
네.
저희는 2번 골 들어갈게요. 2번 골.
네.
한 칸 더 넘어오세요. 한 칸 더.
네.
여기까지, 여기까지.
네.
여기 있으면 돼요. 여기 있으면 돼요.
아싸 후원 2,000원.
네.
여기서 이제 주위 이렇게 둘러보세요. 주위를.
주위를 둘러보라고요?
네네. 어디서 맞는지 그 각을 찾아내시면 됩니다.
큐 드랜드님 후원 2,000원 감사합니다.
아.
네, 어디서 맞는지.
형
네.
네.
멋있으시네요.
저 8배라서 잘 보여요.
확인, 확인.
네.
그 이제 제가 팁 하나 준다면 여기서 이제 서클이 튀잖아요.
서클이 튄다. 그러니까 서클 딴 데로 간다.
네, 서쪽으로 튈 걸 대비해서 막 이런 데를, 아니 서쪽 하늘이 아니라, 아니 서쪽 튈 걸 대비를 해야 된다고요.
서쪽 하늘! 비가 오는 날에. 아, 대비를 해야 된다.
네, 지금 waypoint 쪽 시야 따보세요. 비었는지 안 비었는지.
Waypoint 시야를 따라.
아니 맵을 키셔야죠.
아, 맵을 켜서.
네, 네, 거기 시야가 오케이. 이러면은 저기로 안 가도 되잖아요.
예, 그렇죠.
네, 그럼 여기 고정.
그렇죠.
그러면 여기 2번 일단 봐야겠죠?
2번을 봐야 된다.
네, 동서남북으로 시야를 따놓고 대비를 항상 해야 돼요. 네, 항상 그 자리에서.
동서남북으로 시야를 따놓고 대비를 항상 하라. 오케이.
네, 이 꿀팁입니다. 이러면 무조건 치킨 먹을 수 있어요. 네, 지금 봐보세요 한번.
동서남북으로 시야를 따라.
2번 비었는지 안 비었는지.
2번을 비었는지 봐봐라.
네,
2번.
안 보이죠?
아, 모르겠는데.
네, 들어갑시다.
네.
네, 2번에 보여요?
네?
2번에 보여요?
2번에 보인다고?
네네, 저기 한번 봐요. 예, 그 줌 째보세요. 저 두 명 기어다니거든요.
어디 기어도?
2번이요, 2번. 네네. 2번.
오케이, 오케이. 아, 그럼 쏠까요, 같이?
맞출 수 있어요?
아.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2번 어디 잠깐만 있어요.
영점거리 한 500 주고 쏘시면 될 것 같고.
저 0점거리 안 맞춰요, 저는.
네.
저 100m, 오토바이, 오토바이!
지금 보이시죠? 노란색 오토바이 확인했어요.
온다, 우리 쪽이다. 박는다.
오토바이 오겠는데요?
온다.
옵니다, 옵니다. 이거 오겠다, 오겠다.
지나간다. 좀 위로 올라가는데?
뭐야. 차 옵니다, 차.
오케이. 일단 그냥 지나가는데요?
올라가죠?
네. 오토바이 다시 우리 쪽으로 와요.
여기 안에 있을 거예요. 킬 뺏어 먹을게요. 뒤로 빠져요, 뒤로 빠져요. 여기 강 나와요, 강 나와요.
오케이, 확인.
뒤로 빠지세요.
25에서 나와. 25에서 총 쐈어요.
예? 클리어 가죠. 클리어 따라오세요. 따라오세요, 따라오세요. Clear, clear.
Clear, clear!
오케이, 클리어.
오케이, 클리어!
바로 따라오세요.
따라오세요.
클리어.
클리어!
오케이.
오케이!
따라오세요, 따라오세요.
따라오세요!
오케이, 클리어.
오케이, 클리어!
오케이. 여기 있으면 돼요.
오케이! 네!
여기 보세요. 제가 앞으로 갈게요.
네! 네!
오케이, 오케이.
네!
저기 들어갔어요. 핑이 안 찍히네. 2번이요.
2번.
이거 여기 창고 라인 조심해야 되거든요. 2번 창고 라인.
2번 창고 라인 확인!
네, 그 발소리 잘 들어주셔야 됩니다.
네!
차 타보실래요?
차요!
네, 차 타봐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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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네네네네네네네네네!
저기 비었거든요. 바로 갑시다.
네네네네네네네!
타세요.
네네네네네네!
차 옵니다.
네!
까비, 까비.
까비, 까비. 자기장 좋아요.
예?
자기장 좋아요.
확인. 이거 체육관 비었나요? 체육관?
확인 못했어요.
이거 와볼래요? 따라와 볼래요?
네, 갈게요.
체육관은 먹어야 되거든요.
체육관 먹었겠습니다.
조심하세요. 뿌락지 있을 수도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케이, 뭐 안 보이네요.
먹었네요, 우리가. 암벽 쪽에 볼게요. 350 방향.
뭐라고요?
300 방향에 암벽 볼게요.
네.
여기 무조건 있어요, 한 명.
확인, 확인.
네. 저 치킨 먹고 싶어요.
형, 형,
네?
치킨 먹고 싶다고요.
네.
네. 저 있네요.
먹여드릴게요.
아니네, 풀이네. 저 있다.
오케이, 나이스.
주파트 애들 많아요.
알겠어요.
그 위에 봐주세요, 계속. 2번.
2번.
네, 우선순위 거깁니다.
우선순위 2번.
네, 자, 주파트 볼게요.
치유감님 후원 감사합니다.
네. 2번에서 나와요, 애들.
여기로 오고 있는 거, 철계단, 철계단. 오른쪽 철계단 올라오는 거 아니에요?
아닌 것 같은데.
뒤에.
뒤? 저 계단 올라온 줄 어떻게 알았어요?
예?
저 계단 올라온 줄 어떻게 알았어요?
사운드가 들리잖아요.
네.
오케이, 서클 우리 겁니다. 1등 할 수 있어요? 나이스, 나이스.
와! 1층에 가 있을까요?
네, 2층, 1층만 보세요. 여기 아래 내려가서 2번으로.
네, 2번으로 내려갈게요.
네.
나오세요. 네, 갑니다.
나가세요, 나가세요. 여기 봐주세요. 2번에서 뛰어오는 거.
네! 나가요? 나가요?
아니, 나가지 마요.
체육관 바깥으로?
나가지 마요, 나가지 마요.
네네네네.
이거 들어왔다. 1층. 여기 안에 들어왔어요. 아닌가? 여기 보세요.
네.
아, 앞에 나이스. 조심, 조심, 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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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 다 컷. 끝났어요, 끝났어요.
어?
끝났어요. 나이스.
아! 치킨 먹었어요?
네.
아!
<laughs> 나이스.
아! 치킨 먹었어요?
먹었어요, 먹었어요.
아!
힘들었다.
1kill, 1kill.
나이스.
아까 1kill 했어요. 나 아니었으면 죽은 거 알죠?
오더를 너무 잘 따라줬어.
오늘 잘 따라왔어요?
예, 예.
대답 잘하죠?
네, 너무 잘하네.
아! 아, 치킨 먹었구나.
아, 이겼다.
언제 먹었지? 나 몰랐는데. 7kill 하셨어요?
제가 잡았어요. 제가 먹었어요, 제가 먹었어요.
많이 했네.
네.
아, 잘했습니다.
아,
너무 잘했다. 아, 힘 빠지네요.
힘 빠져요. <laughs> 대회가 힘들어요. 저랑 같이 게임하는 게 힘들어요.
아예, 아예, 아예. 둘 다 안 힘들죠.
<laughs> 아, 자, 근데 이거 또 첫 판만에 또 치킨을 먹네요, 진짜. 확실히 프로는 다르다, 진짜.
님 후원.
게임 팬과 소통하는 롤큐플레이.
다음 주 또 이제 킬내기 상대가 정해졌는데, 어떤 분인지 거론은 하지 마시고, 얼마나 대단한 분인지, 간략하게.
이제 아프리카에서는 진짜 제일 잘하는.
모를 수가 없죠, 그분을.
모를 수가 없습니다. 진짜 기대하셔도 됩니다.
아프리카에서 그분을 모를 수가 없죠.
이번에는 진짜로.
다음 주 킬내기 상대 모두 기대해 주시고, 재민TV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태민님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다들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재민TV 방송 너무 봐줘서 고맙고, 이제 또 앞으로 이제 스폰도 받고 좀 규모가 점점 커질 거야. 뭐 왕중왕전, 뭐 킬내기 16강전, 8강전 그런 식으로 준비를 많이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여성 BJ 분들도 지금 대기하고 있고, 유튜버 중에 다들 알고 있지? 주키니님, 김계정님 다들 대기하고 있으니까 재민TV 킬내기 컨텐츠 많이 봐주고 구독, 좋아요는 안 해도 돼. 너가 원래 좋아요 안 하잖아. 구독과 알람 설정 잘 해놓으면은 아마 꿀잼각 많이 실시간으로 볼 수 있을 거니까 잘 부탁한다, 알겠지? 자, 모바 모아이 바이란 뜻입니다, 여러분. <laughs> 모바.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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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작 그만, 동작 그만. 지금 우리 친구들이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말이 뭐야? 형 영상을 끝까지 봤다는 말 아이가? 맞나 아이가? 그러면 좀 약간 재밌었으니까 뭔가 끝까지 봤겠지? 그러면은 좀 좋아요도 좀 눌러주고 좀 구독 좀 눌러주면 얼마나 좋노, 기분이 좋노? 어? 건방짐이 하늘을 찌른다, 하늘 찔러. 빨리 눌러라 임마. 아, 안 누를 것 같은데.